자, 38번 문제로 들어갈까요? 가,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자, 이것은 경성방직 주식회사의 광목신문 광고인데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쓰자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쓰자. 자, 그래 이 광고는 민족기업을 육성해서 경제적 자립을 이루려는 언제 등장했냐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우리가 만든 걸 우리가 써야지 자금이 독립운동적으로 갈 수가 있지 않겠느냐. 그렇죠. 1920년대 물산장려운동입니다. 그렇죠. 일제 것을 쓰게 되면 총독부로 가니까 다시 그 돈은 우리 식민통치에 이렇게 사용이 되니까 일본 거는 사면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1920년대 물산장려 운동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1번. 통감부의 탄압으로 중단되었다? 아니죠. 이때는 총독부가 있어야죠. 통감부는 뭐 이 1910년 이전에 있었던 거고, 국채보상기성회를 중심으로 전개되었다. 이거는 국채보상운동이죠. 그래서 1907년에 대구에서 먼저 시작되었던 1920년 물산장려운동은 평양에서 먼저 시작되죠. 자작회, 토산, 애용, 부인회 등이 활동했던 물산장려운동 3번이 정답이죠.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 등의 민족은행이에요. 민족은행이 언제 만들어져? 1897년, 1999년 천일은행, 그리고 1897년에 한성은행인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연도는 몰라도 됩니다. 다만 이 19세기 말에 민족은행이었구나 정도는 알아놓으면 좋겠죠. 일본, 프랑스 등지의 노동단체로부터 여러 격려 전문을 받았다라는 거. 이건 1929년에 있었던 원산 노동자 총파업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이때 대규모 총파업, 노동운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에 있어요? 3번에 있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죠.